제주도, 제주도에서 가장 좋았던 건 아름다운 자연이었습니다. 그런데 살다 보니까 정말 기후가 굉장히 어, 험한 기후라는 걸 알게 되었어요. 그런데 굉장히 험한 자연과 험한 기후 속에서도 어, 제주도 분들이 그 자연에 순응하고 싸워가면서 어, 일궈 놓은 문화 같은 것들이 너무나 어, 큰 감동으로 다가왔습니다. 저에게 문화는 삶 그 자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어, 아침에 일어나서 밥을 먹는 것도 문화, 그리고 또 일을 하는 것도 저에게 있어서는 문화적인 활동이고, 또한 즐기는 어떤 그런 모든 것들이 사실 저에게는 문화라고 보입니다. 그래서 저에게 있어서 문화는 삶 그 자체라고 생각합니다. 요즘 제주를 보면 너무 빨리 변하고 있어서 어떤 부분에 있어서는 안타깝기도 하고 무섭기도 합니다. 오십 년 후에 제주도 지금처럼 제주만의 아름다운 자연, 세계 어떤 곳에서도 볼 수 없는 그 제주만의 아름다운 자연이 지켜져, 지켜질 수 있었으면 좋겠고요. 그리고 그 가운데 제주만이 가지고 있었던 독특한 문화들이 있는데 그런 것들이 여전히 오십 년 후에도 볼 수 있는 그런 제주의 모습이었으면 좋겠습니다. 제주도에 살면서 그리고 제주도에서 시각예술 쪽 활동을 하면서 어, 제주도의 미술계의 다양한 부분들이 아직까지 정리가 안 되어 있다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. 제주도의 작가들, 제주도의 이전의 어떤 그 미술의 역사들, 이런 것들을 잘 정리해보고 싶습니다.